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무태서 조금 저어 나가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무태에 대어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월 육일에 부제품을 받은 정석원 다니엘 부제입니다. 처음이라 무척이나 부담스럽고 떨리는 마음으로 강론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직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교회로부터 받은 직분인 만큼 크나큰 감사와 영광으로 여기고 하느님 말씀 선포에 한 발짝 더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임 신부님과 부주임 신부님, 수녀님과 사목회, 성소 후원회와 모든 형제 자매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신학교 입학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강론은 저의 성소 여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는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과거 부암동에 위치한 세검정 성당에서 첫 영성체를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주일 오전 어린이 미사를 홀로 다니면서 저는 고민에 빠졌는데요. 이때 당시 일요일 오전에는 티비에서 디즈니 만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덟 살의 초등학생인 저는 매 주일 아침이면 나름의 고민에 빠졌습니다. 만화를 볼 것인가, 미사를 갈 것인가. 그렇게 만화를 고통스럽게 포기하며 미사를 가고자 마음먹었던 어린 시절의 제 귀여운 모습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열 살의 나이에 첫 영성체를 받고 복사를 시작해 중고등학교 때까지 꾸준히 성당을 다니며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그분과 깊게 교감을 나누고 싶은 마음은 제 존재를 휘저어 놓는 극심한 사춘기, 방황의 시간 속에서도 계속되었습니다. 중삼에서 고일 때까지 이 년간 신학교를 준비하는 예비신학교에 열심히 다니다가 고등학교 졸업 후 저는 미국으로 건너가 대학교를 다니며 수학을 전공했습니다. 대학을 다니다가 군복무를 하는 이 년의 시간 속에서도 첫 영성체 때 선물로 받은 십자가를 제 관물대에 가져다 놓고 군 성당을 꾸준히 다녔습니다. 이후 미국으로 돌아가 대학교를 쉽게 졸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철학을 부전공으로 하여 어렵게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미국에 있는 동안에도 도메니코 수도의 예심피정, 베니토 수도의 견학 등 제 마음속 가장 깊은 갈망이 하느님께 있음을 발-, 발견하여 저의 참된 진로가 될 곳은 어디인지를 하느님께 자주 묻곤 하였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회사 생활을 해 나가던 이천십칠 년, 그해 저는, 그해 이월 저는 세검정 성당에서 주일 미사를 보던 중 주보 안에 있는 군대를 전역하고 대학교를 졸업한 일반 예비 신학교 모임 공고를 여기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공고를 유심히 보는데, 어, 제 마음속에서 저에 대해, 저에게 주어진 성소에 대한 확신을 하게 되면서 문득 이제 때가 되었다, 참으로 오래 기다렸다 라는 어떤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준비하면서 저는 늦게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신학교 칠 년의 시간 동안 너무 힘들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싶은 마음, 과연 목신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습니다. 이에 대한 은총 체험이 있는데요. 신학과 육 학년 때 시종직을 받고 나면 성체 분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합을 들고 성체 분배를 마치고 제대 위에 올라오는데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성소에 대한 불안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은 하느님의 현존이 그리고 하느님의 은총이 제 안에 와 닿았다고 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제품을 받고 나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승선하셨던 것처럼 세검정 성당에서 처음 영성체를 받은 평범한 소년인 저라는 배에 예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승선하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시간 동안 그분께서는 보잘것없는 저라는 배에 승선하시어 사제직을 향한 여정에 동반하셨고 앞으로도 이 길을 계속 저와 함께 가시리라 믿습니다. 이번 부제품 축하와 더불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각자가 받은 귀한 혼인성소에 대한 다시 한번 혼인성소에 대해 다시 한번 하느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제 자매님들의 성소가 온전히 꽃필 수 있도록 저도 끝까지 동반하겠고요. 성직자로서의 삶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도 끝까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보좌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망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추운 날씨에 힘들게 살아가는 교우분들 주님께서 함께 하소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성가 백육십칠 번입니다. 박지우 라파엘 군이 부제님께 꽃다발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성가장, 성가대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축가 제목은 주님 너를 지키시고입니다.
이어서 정석원 다니엘 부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이 사랑을 어떻게 하면 갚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아무리 힘든 순간이 와도 그분만 바라보고 끝까지 나아가는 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제품을 받고 나서 어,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제 신학생에서 부제로 신분 상승하셨네요, 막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어, 저는 신분 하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단계 더 낮아질 수 있도록 어, 일 년을 더 준비할 건데요. 어, 우리 주임 신부님, 부주임 신부님, 또 수녀님, 또 여러분들과 이 시간 함께하면서 한 단계 더 낮아, 낮아져서, 어, 하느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저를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